경제가 매우 어렵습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의 삼중고로 국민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난달 육 퍼센트 상승해서 아이엠에프 경제 위기 이후 이십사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유월 경제고통지수는 구 점 영으로 이천구 년 금융위기 이후 십사 년 만에 최대치로 상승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과 글로벌 공급망 교란으로 인한 고유가, 원자재 곡물가격 상승에 대해 달러 강세로 인한 환율 상승은 수입 물가지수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고통스러웠던 코로나십구의 긴 터널을 이제 막 벗어나려는 시점에 또다시 재확산 추세가 심각합니다. 이제 장사가 좀 된다며 희망을 가지셨던 동네 가게 주인의 탄식이 참으로 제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직장인들은 점심 한 끼 식당 가는 것도 부담스러워 구내 식당을 찾습니다. 편의점 도시락 판매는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만 원 지폐 한 장으로는 기름통의 절반도 채우기 어려운데 차량으로 생업을 하는 분들은 고스란히 그 부담을 져야 합니다. 장바구니 물가 상승은 사상 최고치라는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에 비할 바가 아닙니다. 걱정스러운 것은 지금의 고물가, 고유가, 고환율 상황이 당분간 지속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더욱 두려운 것은 금리 상승의 속도와 폭입니다. 한국은행은 올해만 네 차례의 금리를 인상하면서 사상 처음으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빅스텝도 단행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미국 연준은 지난달 이십팔 년 만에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의 자이언트 스텝 금리 인상에 이어 이달 말에는 일 퍼센트의 금리 인상, 즉 울트라 스텝을 결정할 것이라는 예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한미 간 금리 역전이 현실화되는 상황에서 한국은행의 추가 금리 인상은 불가피합니다. 세계 경제의 불안정성과 고환율 기조가 지속된다면 한국 자본시장에 투자된 외국인 자금의 순유출도 지속될 것입니다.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로 촉발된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 이후 초저금리와 양적 완화가 만들어낸 유동성 잔치가, 유동성 잔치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천이십 년 삼천이백을 넘었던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 선이 위협받고 가상자산 시장은 고점 대비 삼분의 일 수준으로 폭락했습니다. 작년까지 폭등을 걱정했던 부동산 시장 역시 하락세로 돌아서서 내년이면 폭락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이 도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식담보대출과 영끌로 주택을 매입했던 국민들은 고금리로 인해 원리금 상환이 부담스러워지고 담보가치 하락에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집을 매도해야 하는 상황에 내몰릴 수 있습니다. 이미 작년 말 기준 천팔백조 원을 넘어서 지디피 대비 세계 일 위인 가계부채 문제는 그야말로 시한폭탄입니다. 금리 인상으로 대출금리가 칠 퍼센트가 되면 소득에서 최저 생계비를 빼고 원리금도 갚지 못하는 국민이 백구십만 명이 넘을 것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대출로 가계 운영자금을 충당했던 자영업자, 벼락거지 신세를 면해보겠다고 소액 대출이라도 해서 주식과 가상자산 투자에 나섰던 이공삼공 청년, 청년들, 두 차례 금융위기 때보다 더 많은 신용불량자가 양산될지 모를 심각한 위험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어려움이 이미 대선 전부터 예고되었다는 것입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기조도 지난 이월 말 발발한 우크라이나 전쟁이 물가에 미칠 영향도 모두 예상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대선 이후 인수위 두 달 동안 허송세월만 했습니다. 대통령실 용산 이전을 강행하느라고 정작 챙겨야 할 경제와 민생은 뒷전이었습니다. 취임하고 한 달이 지나서야 부랴부랴 오 대 부문 구조개혁을 담은 새 정부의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했지만 사회적 합의도 안 된 이런 중장기 구조개혁이 과연 지금 당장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을 위한 대책이 되겠습니까? 당장 숨 넘어가는 사람에게 목숨, 목숨 살릴 처방은 하지 않고 체질 개선하라고 주문하는 셈입니다. 국민의 고통을 외면한 참으로 한가한 태도입니다. 경제는 비상 상황이고 민생은 깊은 위기 속에 놓이는데 정작 대통령은 보이지 않습니다. 대선 이후 넉 달, 취임 후 두 달이 지난 이달 초에야 대통령은 비상경제민생대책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지금의 어려움은 구조적이고 외부적 요인이 크게 작용하는 것 맞습니다. 대책 마련이 쉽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경제는 심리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어려울수록 대책과 비전을 제시해 국민과 각 경제 주체들을 안심시켜야 합니다. 오죽하면 쇼라도 하라는 말이 나오겠습니까? 비전을 제시해 희망을 주는 것이 대통령으로서 해야 할 일입니다. 국난에 비유되었던 아이엠에프 경제 위기 직후 김대중 대통령은 취임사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땀과 눈물과 고통을 요구받고 있다며 말을 잇지 못하고 눈물을 삼키면서도 정부를 믿고 견뎌낸다면 반드시 극복하겠다고 결연한 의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아이엠에프 역사상 최단기간인 일 년 만에 조기 졸업을 해냈습니다.
경제가 위기일 때, 그로 인해 국민이 고통을 감수해야 할 때 대통령이 국가의 지도자로서 해야 할 일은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고통은 결코 평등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계층일수록 고통은 가중됩니다. 어려운 국민일수록 고통을 견딜 여력이 없습니다. 불평등한 사회경제 구조는 위기에 더 가혹합니다. 지금과 같은 위기 상황일수록 국가는 어려운 서민과 민생을 챙기는 데 온 힘을 다해야 합니다. 국가의 자원을 집중해야 합니다. 고물가와 고금리를 단기간에 해결할 수 없다면 어려운 국민이 견뎌낼 수 있도록 국가의 자원에 정책의 최우선 순위를 두어야 합니다. 재정의 역할이 절실한 때입니다. 무대책으로 일관하던 윤석열 정부가 뒤늦게 처방을 내놓았지만 방향이 완전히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법인세를 감세하겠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기업의 절반은 이익이 나지 않아 법인세를 내지 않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의 대기업이 법인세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납부합니다. 결국 법인세 감세의 혜택은 한 해 수십조 원의 이익이 나는 삼성전자 등 재벌 대기업과 금리 인상기에 예대마진 폭리로 올해 일 분기만 구조 원의 영업이익을 거둔 사 대 금융지주 등에 돌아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대기업의 투자 유인을 명분으로 내세우지만 법인세를 낮추더라도 투자로 유인되지 않는다는 것은 이미 객관적 통계로 확인되었습니다. 효과는 없고 부자 감세라고 비판받았던 이명박 정부의 정책을 재탕하는 것에 다름 아닙니다. 지금 정부가 내놓은 대책은 온통 감세와 규제 완화 정책뿐입니다. 물가 대책이라고 내놓은 관세 인하도 소비자 가격은 요지부동이고 기업만 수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국채 발행을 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감세로 세수가 줄어들면 무슨 돈으로 서민을 지원할 것입니까? 재벌 대기업과 부자들은 챙기면서 정작 어려운 중소기업과 자영업자, 서민들의 고통은 외면하겠다는 것입니까? 부동산 세제의 불합리한 부분은 물론 개선해야 합니다. 그러나 부동산 가격 하락으로 세금 부담이 줄어들 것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열일 제쳐두고 부동산 감세에만 몰두할 때가 아닙니다. 역대 어느 정부가 규제개혁을 추진하지 않은 적이 있습니까? 아무리 성공적인 구-, 규제개혁도 효과가 나타나려면 몇 년이 걸립니다. 올해 그리고 내년 계속될 민생의 고통을 규제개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까?
당장 해야 할 일과 중장기적으로 할 일을 구분하는 것은 국정운영의 기본입니다. 올해 민주당은 예산심사에서 불효불급한 예산을 과감히 드러내고 고물가, 고금리로 고통받는 서민과 중산층을 지원하는 예산은 확실하게 증액시켜 갈 것입니다. 이를 위해 소수 재벌 대기업 등의 혜택이 집중되는 법인세 감세 등으로 국가 재정이 축소되는 일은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민주당은 지난 한 달 넘게 민생 우선 실천단을 가동하여 시급하게 처리할 민생 입법 과제를 선정했습니다. 유류세 대폭 인하, 근로자 식비 비과세 한도 인상, 소상공인 코로나 피해 지원 확대, 화물자동차 안전운임제 일몰제 폐지, 중소기업 납품단가 연동제 도입, 장애인 이동권 보장, 대중교통비 한시적 환급 등입니다. 여야가 합의한 국회 민생경제특위와 해당 상임위가 가동되는 대로 관련 입법을 우선적으로 처리하겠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벼랑 끝에 내몰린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이 억울하지 않도록 손실보상과 피해 지원의 대상과 기준 등 관련 제도를 개선해야 합니다. 민주당은 하반기 정기국회에서도 지속적으로 민생 관련 법안의 처리에 최우선 순위를 두겠습니다. 정부와 여당 모두 부동산 가격 폭등기에 내놓았던 정책들을 근본적으로 재검토해야 합니다. 부동산 폭락, 그리고 부동산 피에프와 주택담보대출 부실화 위험에 대한 대책을 마련할 때입니다. 추가 금리 인상이 예정된 상황에서 가계부채 문제에 대한 대책도 정부가 책임있게 제시해야 합니다. 그런데 국회 청문회도 없이 임명된 김주현 신임 금융위원장의 취임 일성은, 일성은 매우 실망스러웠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올해 구월까지 대출 만기를 연장하고 원리금 상환을 유예해준 조치를 폐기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곳곳에서 비판이 제기되자 뒤늦게 입장을 바꿔서 새출발기금, 채무경감 프로그램 등을 발표했지만 이는 지난 오월 국회 추경에서 이미 반영된 것으로 구월 만기 연장 상환 유예에 대해서는 여전히 모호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출 만기를 연장해주고 대출 구조를 전환시켜주고 고금리 대출은 중저금리 대출로 갈아탈 수 있도록 지원하는 등의 적극적인 금융지원 정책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코로나 국면에 어렵게 버텨온 중소기업, 자영업자, 서민들이 파산하건 신용불량자가 되건 빚독촉에 시달려 생애 마지막 순간에 내몰리건 그냥 방치하겠다는 것이 윤석열 정부의 정책이 아니길 바랍니다. 민주당은 올 구월 대출 만기 연장과 원리금 상환 유예 조치가 반드시 관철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부 재정과 금융기관의 협조로 서민금융 지원을 위한 기금을 확대하고 새로운 채무조정 프로그램도 정기국회 내에 마련하겠습니다. 고통을 피하기는 어렵지만 고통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그리고 어떤 국민도 국가로부터 버려졌다고 느끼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